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돈 좀 번다고 육체노동을 하는 쓰니님에게 무시성 발언을 하던 친구에게 몇 년 만에 그대로 되갚아주고 사이다를 한 잔 마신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서른이 된 남자입니다. 남들보다는 일찍 결혼을 했고 처자식이 있습니다. 아이가 벌써 여섯 살이네요. 처음에 집사람이 애를 가졌다고 했을 때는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아이가 생긴 것을 알고 집사람과 그때 많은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많은 얘기 끝에 없던 일로 하기에는 제가 남은 인생을 제대로 살아갈 자신이 없었습니다. 집사람과 아이에게 몹쓸 짓을 하고도 살아갈 수가 없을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무작정 결혼을 했습니다. 양가 모두 넉넉하지 못해서 경제적으로 허덕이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와중에 친구들이 자연스레 정리가 되더군요. 혹시라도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지만 제가 어렵게 사는 와중이어도 친구들에게 돈을 빌려달라거나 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밤에 주유소 알바로 백오십 벌 때 정말 힘들어서 많이도 울었습니다. 월세 이십짜리 원룸에 살면서 꾸역꾸역 살아냈습니다. 힘들고 힘들었지만 집사람과 미래에 대한 청사진을 그렸습니다. 그때 한참 놀고 싶은 어린 나이였지만 애 보고 저만 기다리고 있을 집사람이 서운하게 생각할까봐 친구들을 제대로 만나지도 못했습니다. 집사람도 한참 놀고 싶은 나이이기는 저와 마찬가지였으니까요. 그렇게 주유소에서 일하던 중에 엄청 무식해 보이는 단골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친해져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습니다. 할아버지의 말씀은 항상 비슷한 얘기였어요. 젊은 시절 어떤 일이 있었다는 무용담, 형제들의 배신, 이렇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였는데요. 저는 할아버지가 오죽 얘기하실 곳이 없으면 나에게 얘기를 할까 하는 마음에 매번 같은 얘기였지만 말없이 들어드렸습니다. 그 할아버지를 통해 한 가지 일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할아버지는 낮에 일하고 일요일에는 쉬게 해주시겠다고 하며 월 이백을 주겠다고 하셔서 무작정 따라갔죠. 골조를 탔습니다. 아내와 저는 그냥 단순하게 제가 무슨 성공한 인생이 된 듯 미래를 설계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순수한 시절이었네요. 한참 그렇게 바쁜 세월을 보내다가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다지 친하지 않은 친구 한 녀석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요즘 무슨 일 하는데? 저는 그냥 기술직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친구는 무슨 기술? 하길래 그냥 전기 쪽이라고만 말했습니다. 그 친구는 듣기로 영업 쪽에서 일을 한다고 들었는데요. 그 당시에 스물다섯 살의 나이에 일찍부터 영업직에 있으면서 그 친구는 돈맛 좀 본 놈인 것으로 알고 있었어요. 대기업에서 영업으로 삼백 넘게 번다고 들었었습니다. 지금도 제 친구들 중에서 삼백을 넘게 번다는 친구가 흔치 않은데 스물다섯 살에 그 얘기를 들었을 때는 정말 그 친구가 돈을 어마어마하게 버는 사람으로 보였습니다. 그 친구가 또 저에게 묻더군요. 그래서 얼마 받는데? 하길래 좀 부풀려서 이백오십 정도 받는다고 얘기했습니다. 야, 그렇게 위험한 일을 하는데 고작 그거밖에 안 주냐? 꾸준히 일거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애는 먹여 살리냐? 하더군요. 저는 제가 배운 기술이 딱히 있는 것도 아니고 처자식을 먹여 살리려면 이 일이라도 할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녀석은 내가 네 일 좀 알아봐 줄까? 근데 막노동이나 하던 네가 어울릴 만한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다. 라며 제 걱정을 많이도 해주더군요. 저는 그냥 솔직한 제 심정을 말했습니다. 지금도 아이 하나 키우면서 굶지 않고 살고 있고 나름 일에 보람도 느낀다고요. 그 녀석은 막노동판에서 보람은 무슨 보람이 있냐? 마지못해 하는 일이겠지. 목숨 걸고 하는 일밖에 할 게 없는 네 인생도 참 불쌍하다. 이러더군요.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자존심이 상했지만 안 참아봤자 주먹다짐인데 아이가 생각나서 성질대로 못하겠더라고요. 그때 함께 자리에 있던 친구들은 단톡방에 다들 들어가 있다는데 저는 그 단톡방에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근데 단톡방에서도 그 녀석이 제 걱정을 그렇게 열심히 했다고 다른 친구가 얘기를 해주더군요. 제 걱정을 하는 척 하면서 자기 잘난 척을 하고 싶었던 것이었겠죠. 그렇게 시간이 흐르며 그 친구들이 가끔 모이는 자리조차도 나갈 시간이 없이 살아왔습니다. 이제 자리도 좀 잡히고 해서 시간적으로나 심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있었는데 친한 친구가 결혼을 한다고 해서 결혼식에 참석했습니다. 오랜만에 그 녀석도 만나게 되었네요. 저를 보자마자 무슨 일 하냐며 묻더군요. 제 자격지심인지는 몰라도 제가 하던 일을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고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한 그 녀석이 좀 얄미워 보였습니다. 그 녀석에게 하던 일 하며 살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다들 어떻게 살고 있나 안부를 묻고 있는데 친구들 중에서 몇 명 빼고는 다들 취업을 했고 그 얄미운 녀석은 잠깐 쉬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러다가 갑자기 저에게 야, 근데 너는 용케 살아있다. 이야.
이러더군요. 자존심이 좀 상했지만 애써 덤덤하게 대답했습니다. 막노동한다고 뭐 그렇게까지 위험한 건 아니야. 안전장치 다 하고 일하니까 괜찮아. 라고 하고 이놈이 또 시작이구나 했습니다. 그 녀석은 저를 무시하고 밟고 올라서서 자기를 과시하고 싶어하는 녀석이라는 것을 저는 확실하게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녀석이 하는 말을 좀 여유롭게 받아주었습니다. 그 녀석과의 대화가 대충 이랬습니다. 야, 그래도 오래 버티네. 죽도록 힘들고 돈은 안 되고 하는 일인데. 응, 그래. 어제도 죽을 뻔했다. 요즘 더워서 반 죽음이지 뭐. 그런 거 나 같으면 안 하겠다. 처자식 먹여 살려 해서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뭐. 미래도 보장 안 되고 그거 하다 잘못되면 보상도 없는 거 아니냐? 막노동에서 그런 거 바라면 쓰나. 감수하고 하는 거지. 이런 얘기가 오가고 있는데 한 친구가 의아해하며 저에게 너 이번에도 이사가고 차도 새로 뽑았다며 이러더군요. 그냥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 얄미운 녀석이 저에게 더 말하기를 바랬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그 녀석이 또 시작을 했습니다. 너 집 샀어? 어디로? 어, 그냥 아파트 조그만 거. 이야, 막노동해가지고 집도 사고 차도 사고 출세했네. 그 정도 가지고 뭘. 그거에서 얼마 버는데? 기다리던 질문이었습니다. 일거리 많지 않으면 육백 정도. 많을 땐 천사백. 작년 몇 달간은 좀 잘 돼서 이천 가까이도 벌었고. 에이, 설마 공갈 치는 거지? 내가 친구들이라곤 니들밖에 없는데 니들한테 공갈로 허세 부려서 뭐 하겠냐. 그냥 외노자들 데리고 팀장하고 있어. 두 파트를 맡고 있는데 하나는 사수 은퇴하면서 물려받은 것이고 하나는 내가 키운 것이고, 내가 뭐 실력이나 능력이 좋다기보다는 사수를 잘 만나고 운이 따라준 거야. 거의 운빨이지 뭐. 다른 한 친구가 제 얘기를 거들더군요. 니들 십장이라고 들어봤지? 이 새끼 하는 일이 그거야. 얘 일찍 결혼해서 애 낳고 그렇게 고생하더니 정말 잘 됐지 않냐? 이 말을 듣더니 그 녀석 기분 나쁜 표정으로 저에게 더 이상 안 물어보더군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질문을 시작했습니다. 야, 니는 어린 나이부터 영업 잘해서 돈도 많이 번다고 들어서 부러웠는데 난 진짜 니 정도 능력이면 다단계를 해도 성공할 줄 알았어. 근데 하던 일이 수입이 별로였나? 했더니 어? 아, 어, 그냥 이러면서 얼버무리더군요. 마음속으로는 갈등 좀 했습니다. 그 녀석이 직장에서 잘리고 한동안 다단계를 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다단계 얘기까지 장황하게 해버릴까 하다가 그렇게 하면 녀석이 자존심 너무 상할까봐 그렇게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다들 집에 갈 때쯤에 녀석에게 물었습니다. 못 타고 가? 전철역까지 태워다 줄까? 했더니 녀석은 딴 친구 차를 타고 가더군요. 그놈은 아직 모를 거예요. 제가 진짜 운으로 이렇게 된 것이라고 생각하고도 남을 놈이죠. 정말 저는 목숨 걸고 치열하게 일했습니다. 그 녀석은 제가 그렇게 고생해서 피땀 흘려가며 일해왔다는 것을 모를 겁니다. 한 달 한 달 수입이 적으면 처자식이 굶어야 하고 애가 생긴 이후부터는 아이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에도 아이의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것도 녀석은 알 길이 없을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제가 해봤자 녀석은 제가 잘난 척이나 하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고깝게나 들을 놈이라 길게 얘기 안 했습니다. 제가 운 좋아서 자리 잡게 된 것으로 녀석이 알고 있기를 오히려 바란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녀석은 앞으로도 운이나 바라고 사회생활을 할 테니까요. 제가 쓰면서도 좀 친구에게 너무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서른밖에 안 된 나이지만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혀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부모님과 장인어른, 장모님께 칭찬 듣는 것으로는 만족이 되지 않아 여기에서 많은 선배님들에게 고생했다 소리 한 번 더 듣고 싶어서 이렇게 글 올려요. 하여간에 사회초년생 때 영업사원으로 잠깐 돈 좀 번 것으로 저에게 상처 줬던 거 이제야 사이다 뿌렸네요. 녀석도 친구인데 제가 잘한 것인지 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좀 시원합니다. 앞으로는 제가 웨딩 사진도 없이 여지껏 힘들게 살아오는 동안 제가 나쁜 생각을 할까봐 매일 저에게 전화해서 살아는 있는지 감시하던 친구놈에게 은혜 갚을 일이나 신경 쓰려고 합니다. 그리고 집사람과 내년에는 좀 사치스럽게 결혼식을 하려고요. 집사람이 힘들게 살던 것이 습관이 되어 오케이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생에 한 번인 결혼식 좀 사치스러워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쓰니님 멋지십니다. 고생하신 보람이 있네요. 가족들과 행복하실 일만 남았네요. 어린 나이에 그렇게 멋지게 살아오셨다니 제가 다 감사한 마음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